한 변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인 정사각형 스물네 개를 사용해서 직사각형을 만들라 그래요. 그러면 뭐 이렇게 쭉 이렇게 한 개씩 쫙 놓을 수도 있잖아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스물네 개 놓을 수도 있죠. 이렇게 또요, 이런 식으로 두 개씩 놓을 수도 있잖아요. 두 줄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이런 직사각형의 종류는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죠? 한 줄로 놓는, 놓고, 그러니까 일 곱하기 이십사 이런 모습, 또 이 곱하기 십이, 또 세 줄로 놓으면 삼 곱하기 여덟 개, 그죠? 또 사 곱하기 육, 그 다음에 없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여섯 개씩 네 줄이나 네 개씩 여섯 줄이나 같은 말이죠. 그러니까 몇 가지 있어요? 네 가지.